입니다. 삼 번 문제는 우리가 보면 항상 도형 문제는 이제 뭘 구해야 될까? 코사인 뭘 구해야 될까를 먼저 파악을 합니다. 코사인 오비이입니다. 코사인 오비이 요 각도입니다. 요 각도를 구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보면 여기서 힌트 나와 있는 게 요 길이 같대. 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씨디랑 D의 길이가 요 B가 요게 일 대 루트 이지. 자, 일단 일 케이 루트 이 케이 쓸게요. 자, 그럼 요게 뭐야? 루트 이 케이죠. 루트 이 케이입니다. 그 다음에 각도가 구십 도래. 자, 요게 답니다. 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우리가 어차피 코사인 값 구하는 거지. 코사인 값. 요 친구의 코사인 값 구하는 거고, 저 요 길이, 요 길이 반지름이죠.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럼 여기에 수선을 딱 내려. 수선을 딱 내렸을 때 요 길이는 일이란 사실을 알 수 있겠죠. 반지름 길이가 이, 아, 지름이 이니까. 잠깐만, 어떤 길이만 구하면 돼? 요 길이만 구하면 되지. 요 길이. 요 길이만 구하면 코사인 값으로 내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 길이는 또 뭐야? 이 전체가 내가 루트 이 케이라고 뒀죠. 그럼 루트 이 케이니까 요 길이는 이분의 루트 이 케이겠죠. 그럼 난 K만 구하는, K만 구하면 끝납니다. 자, 그 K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요거를 활용할 건데, 요렇게 했을 때 요거 두 중간에 잘라 볼게요. 요렇게 잘랐을 때, 잘랐고 요 길이를 요렇게 연결해 볼게요. 자, 그러면 나는 뭘 구-, 구했었냐면 여기에 일이죠. 요 길이 일입니다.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그럼 요 길이가 C 길이가 루트 이란 말입니다. 그럼 삼각형에서 요런 삼각형에서 C 길이는 나와 있고 루트 이가 나와 있고 얘는 일 케이라는 게 나와 있고 얘는 루트 이 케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삼각형이 세 변이 주어지면 뭘 활용할 수 있다? 코사인 법칙을 활용할 수 있다. 그러면 무슨 각만 하면 돼? 요 각만 구하면 됩니다. 요 각만. 자, 요 각은 또 어디서 나오느냐? 자, 요 각, 요게 지금 구십 도죠. 구십 도입니다. 요 각도를 내가 점이라고 하고, 요 각도도 하면 점이겠죠? 요 각도도 점입니다. 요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요 각도는 내가 X라고 하고, 요 각도도 X겠죠? 요것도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자, 그러면 점, 점이 몇 개 있어? 이 점 더하기 이엑스가 몇 도야? 요게 구십 도를 제외하면 우리가 사분의 몇 도지? 다 사분의 이제 전체 이백칠십 도죠. 이게 구십 도니까 전체 삼백육십 도죠. 삼백육십 도에서 구십 도 빼니까 이백칠십 도니까 자, 이분의 삼 파이죠. 이분의 삼 파이. 얘가 좀 지울게요. 이분의 삼 파이죠. 자, 이분의 삼 파이입니다. 그럼 점 더하기 x는 몇 분의? 사분의 사분의 삼 파이겠죠. 요 각도가, 요 각도가 사분의 삼 파이였습니다. 사분의 삼 파이, 사분의 삼 파이, 백삼십오 도죠. 사분의 삼 파이입니다. 사분의 삼 파이. 자, 그러면 여기 얘가 사분의 삼 파이였으니까 뭐 써? 코사인 법칙 쓸게요. 코사인 법칙 쓸게요.
그러면 코사인 법 쓰면, 자, 코, 그, 바로 쓸까요? 변형 말고 이는, 자, 이는 여기 이는이죠. 이는 위에 제곱 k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이케이 제곱 빼기 이 루트 이케이죠. 이 루트 이케이 곱하기, 자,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입니다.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니까 우리가 코사인 플러스로 바뀌면 플러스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죠. 이분의 루트 이입니다. 자, 그럼 요거 약분합니다. 요거 약분하고 요거 약분하면 몇 케이 제곱이야? 삼 케이 제곱이고 요거 이 케이 제곱이죠. 그럼 몇 케이 제곱? 오 케이 제곱이죠. 오 케이 제곱, 오 케이 제곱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케이 제곱은 오분의 오분의 이 이렇게 나오죠. 케이 제곱은 오분의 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케이는 케이는 양쪽에 루트 치면 루트 오분의 루트 이고 오분의 루트 십이겠죠. 케이 값은 오분의 루트 십입니다. 그럼 이제 끝났죠? 여기 집어넣을게요. 자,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오분의 루트 십이니까 십분의 루트 이십이죠. 십분의 루트 이십입니다. 자, 그러면 코사인, 코사인 오비니까 요렇게 되면 일분의, 자, 일분의, 일분의, 요, 비변분의 요거니까 일분의 루트, 십분의 루트 이십이니까 요, 요, 요게 다 정답이죠. 요게 유리화 시키면 십분의 사, 오, 이십, 이 루트 오니까 정답은 오분의 루트, 자, 사 번이 정답입니다.